안녕하세요. 신기호 장로입니다. 내가 만든 우상이라는 제목으로 간증하겠습니다. 며칠 전 유명한 아이돌 가수가 자살한 뉴스가 화제가 되었다. 악성 댓글로 마음고생하던 젊은 가수가 극단적 선택을 한 것이라 한다. 얼마나 심한 마음고생을 하였고 자존심이 상했으면 자살을 했을까 하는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다. 지난달에는 세무사들 모임에 참석하였다가 어떤 세무사 수험생이 세무사 시험에 떨어진 충격으로 자살을 했다는 소식을 들었다. 그는 자존심이 유난히 강한 사람으로 이번에는 꼭 합격할 것이라 하였다는데 불합격된 사실을 확인하고는 그날 저녁 극단적 선택을 한 것이라 한다. 그는 40대 중반으로 앞으로 많은 기회가 있을 터인데 하는 안쓰러운 생각이 들었다. 마침 예비군 훈련 때문에 집에 와 있는 아들이 이 이야기를 듣고는 자기도 그 사람의 심정이 이해된다고 하여 아들에게 세무사 시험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다 라는 설득 아닌 설득을 하느냐 힘들었다. 나는 세상을 살아오면서 크게 성공한 것이 별로 없다. 사회적 지위가 높은 것도 아니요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니며 그렇다고 인격이 훌륭해서 존경받는 사람도 아니니 세상에 내놓을 만한 것이 하나도 없이 나이만 먹은 꼴이 되었다. 그렇지만 내 자신 스스로 안으로 숨겨두고 있는 자존심 하나만은 그럭저럭 잘 지켜왔다고 생각하고 있었고 이 자존심이야말로 내가 존재하는 유일한 근거라 생각했다. 해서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도 남에게 손 내밀어 도움받지 않았고 회사에 인사이동이 있을 때에도 윗사람에게 찾아가 인사청탁하지 않았다. 또한 직장을 그만두고 처음 사업을 시작할 때에도 영업 경험이 전혀 없는 나로서는 막막하기 그지없었지만 지인을 찾아다니면서 아쉬운 소리 하지 않았다. 이렇게 하는 것이 자존심을 지키는 것이라 생각했다. 다른 사람들은 지연과 학연, 혈연, 그리고 하다못해 처갓집 도움이라도 받았지만 나는 그야말로 맨 땅에 해당하는 것이었다. 결과적으로 많은 시련이 있었고 자존심에 적지 않은 상처를 입었지만 어려운 시련을 이겨내고 점차 세월이 지나 사업이 안정된 것은 내가 자존심으로 지켜낸 성과라 생각했다. 나는 어떤 일에 집착하여 일을 하다가 잘 안 될 때에는 자존심이 상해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았다. 다른 사람 모두가 다 용납된다고 해도 내 자신 스스로 용납 안 되는 경우가 많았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게 되면서부터 내가 존재하고 살아가는 것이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알고 난 후 이제까지 애지중지 지켜온 자존심이 결국 내가 만든 우상에 불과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여태까지 많은 세월을 이 우상을 지키기 위하여 애를 쓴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 우상에서 벗어난 순간 세상을 보다 더 자유롭고 여유롭게 보게 되었다. 우리 목장에는 주로 50대 부부들이 모여 부부 목장을 하고 있다. 목장원 대부분이 교회 다닌 지는 꽤 오래되었지만 그저 종교 생활에 그치는 수준이다. 특히 형제들은 목장에서의 나눔을 무척 부담스러워한다. 형제들은 자존심이라는 자신만의 우상을 지키느냐 애쓰고 있고 자신의 속마음을 털어놓았을 때 남들이 자신을 우습게 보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에 놓여 있는 것 같다. 나와 마찬가지로 우리 목장 형제들은 이 우상을 떨쳐내는 것이 가장 큰 숙제인 것처럼 느낀다. 돌아가신 아버지가 생각난다. 아버지는 특히 자존심이 매우 강한 분이셨다. 그래서인지 남의 밑에 들어가서 일하기도 싫어하셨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남에게 도움 청하는 것을 꺼려하셨다. 내가 철들고 나서도 내가 알아서 도움을 드리면 드렸지 당신께서 먼저 요청하신 것은 거의 없었다. 그러던 아버지가 늙고 병들어 결국 요양원으로 가셨다. 아버지의 요양원 생활 모습은 오로지 동물적 본능으로 생명 연장을 위한 몸부림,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다. 그 당시 나도 언젠가는 늙고 병들어 아버지와 똑같이 자존심 다 팽가치고 오로지 목숨을 부지하기 위하여 저렇게 사는 것 아닌가 하는 씁쓸한 생각이 들었다. 나는 여태까지 내가 만든 가짜 신인 자존심을 모시고 살아왔다. 여러 가지 핑계거리가 있겠지만 나는 이 우상을 나의 전부인 것처럼 의지하였고 무너지면 큰일 날 것처럼 생각했다. 인간에게는 무력함에 대한 두려움이 있고 이 두려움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데서 비롯되었다는 말이 있듯이 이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라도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겠다. 이렇게 하는 것이 자신이 만든 우상을 무너뜨리고 하나님께 좀 더 가까이 다가서는 것이라 생각된다. 이기적이고 교만한 저를 깨닫게 하시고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